안녕하세요. 오늘은 요즘 대세 배우 김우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
김우빈 본명이 김현중이었네요. 드라마, 예능, 영화 등등 생각보다 다양한 작품을 골고루 많이 했네요. 지금부터는 김우빈의 작품 세계로 안내해드릴게요. 김우빈 수지 주연의 다 이루어질지니. 찐친 3인방의 콩콩팡팡. 인생의 달고 씀을 얘기한 우리들의 블루스. 부유층 고딩들의 사랑과 우정 상속자들. 꽃중년 내 남자의 로맨틱 멜로디 신사의 품격. 김우빈이 복귀 후 유퀴즈에 나와서 감사함을 전했네요. 투병 이후 매일 이것 지킨다는 김우빈.
안녕하세요, 김우빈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다시 복귀를 하고 난 저의 첫 번째 원칙은 촬영장에 조금 일찍 가서 한 바퀴 싹 돌아요. 네, 모든 스태프랑 인사하는 거. 아무것도 아닐 수 있지만 인사만 해도 교감이 생기고 그래서 좀 더 가족같이 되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그걸 꼭 지키려고 하고 있어요. 여기까지 김우빈이었습니다. 언제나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